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콜라보인데요. 소개해주세요. <laughs> 제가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와 여드름의 합성어인 뷰드름 유튜버 인씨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저는 피부 관련된 꿀팁 그리고 베이스 인생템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인씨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인생템을 쭉 소개해드릴 건데 제리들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해볼까요? 고!
고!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스킨케어부터 좀 이렇게 베이스 제품 순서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맨 첫 번째는 제가 클렌징 때 진짜 맨날 맨날 쓰는 걸 준비를 해봤어요.
음. 음. 어?
파파레서피의 효소 파우더 계속해.
효소 파우더를 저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 파파레시피가 알고.
어, 그냥 효소 파우더를.
네.
근데 진짜 에스테틱이나 이런 데서도 효소 파우더 많이 써주시잖아요. 근데 저는 부드럽게 자극이 없는 효소 파우더 제품을 선호를 하거든요.
음. 음.
이 제품이 딱 알맹이가 약간 공병을 <laughs> 네 병 정도 써가지고 잘 없긴 한데 이것도 다 쓴 거거든요.
음.
근데 살짝 나오는 걸 보면 많이 나오네?
음. 어머나.
<laughs> 이런 식으로 보면 입자가 완전 가루가루한 느낌은 아니에요.
어?
그쵸?
여기 무슨 곡물 같은 게 있어요?
응, 맞아요.
어, 그러네.
이게 어, 성분은 제가 엄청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 약간의 사용감이 음, 요런 식으로.
음, 어, 좀 부드럽다.
그쵸? 어, 부드러운데
왜냐면 저도 효소를 쓰니까 알거든요.
응, 그쵸? 원래는 효소는 되게 그냥 안, 만져지는 알갱이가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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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얘는 살짝 요렇게 좀 만져지는 알갱이가 있어서 좀 제가 써본 거는 너무 부드러운 애들이 많았어서 어, 오히려 저는 약간의 이렇게 알맹이가 있는 제품들을 쓰면은 세안할 때 각질 제거가 더 잘 되는 느낌?
아, 그래요? 저는 오히려 만져지는데. 아, 음, 음,
사용한 다음에 피부 결이 진짜 약간 부들부들해지는 그런 게 바로 느껴져요. 매일매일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효소 파우더 클렌저로 대체해가지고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확실히 효소 파운더가 좀 자극이 없긴 한 것 같아요.
음. 오, 제가 이번 피부관리사 자격증을 땄거든요.
어. 아, 진짜요?
어.
셀프 막 경락도 할 수 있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셀프는 오히려 힘들어요. 다음에 한번 <laughs> 시험용이긴 한데.
어, 저 어, 목비근, 뭐 약간 승목, 저, 아, 진짜?
<laughs> 어, 핑크. 어, 저 림프 마사지 할 줄 알아요. 어, 근데 내 거는 막상 잘 안 해.
아, 제가 말했잖아요. 그 외모 컴플렉스 네 개 있는데 하나 나머지 여기, 여기 승모근 요새 맨날 솟아.
아.
근데 아침에 오늘 엘리베이터까지 이렇게 끌고 내려왔으니까 얼마나 솟았겠어 지금.
다음에 한번 림프 마사지 한번 해드릴게요.
어, 그,
어, 그래서 그거를 취득을 했는데 취득할 때 저도 <laughs> 배웠던 게 각질 제거 방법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효소가 모든 피부 타입 상관없이 저자극으로 어, 할 수 있는 방법이어가지고 저는 요거를 그때 피부관리사 공부할 때 접한 다음에 맨날 맨날 쓰고 있습니다.
다 맞죠. 어, 맞아, 맞아. 음,
이거 너무너무 좋아요.
가격은 어때요?
쿠팡 기준으로 한 만 구천 원 정도로 오르긴 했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쓰는 거는 피부과 원장님이 만드신 거 가지고 한 사만 원, 오만 원?
음. 음. 어?
돈 먹는 하마인가 봐. <laughs> 돈 먹는 하마야. 나, 나 뭐든지 비싼 거 사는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바로 베이스 관련 제품 나가는데요. 요거는 진짜 본품을 못 사가지고 리필로 들고 온 제품이에요.
음.
이거는 헤라 제품이고 <laughs> 이게 이렇게
아, 뭔가 했어. 약간 그 바퀴벌레 <laughs> 붙이는.
얘는 제가 리필로밖에 구매를 못해가지고 못 산 파우더 프라이머예요. 프라이머인데 이렇게 파우더 타입이거든요.
아, 음,
음, 되게 신기하죠. 파운데이션이나 이제 쿠션 바르기 전에 프라이머 단계에서 사용을 해주면 되거든요.
음,
이게 제형감이 아무리 많이 이렇게 묻혀서, 이거 제가 엄청 힘을 줘가지고 깨졌는데 이렇게 해서 발라도 이거 보이죠?
어, 음, 음, 어, 신기하다.
어, 그냥 바로 피부 결에 매끈하게 쏙쏙 들어가서 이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발라도 그 가루 위에 발랐을 때 뭉치거나 떡지는 현상이 안 보여요.
아, 보송보송해졌어.
어, 되게 보송보송해지고, 음, 음.
어, 기본적으로 인씨님이 약간 곡물류를 좋아하네요. 열심히 빻아진 느낌.
약간 가루가루한 느낌 제가 좋아하나?
어, 그쵸.
음. 근데 보통 프라이머는 우리가 액체된 거 많이 쓰잖아요. 근데 프라이머가 되게 팩트 타입인데도 이 위에 메이크업 했을 때 아, 그 느낌이랑 비슷해요.
어, 신기하다. 음.
우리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바르고 그 위에 파우더 바르면은 그 가루가 잡아주는 느낌 때문에 지속이 오래 가잖아요. 근데 얘는 순서가 바뀐 느낌인데 그 프라이머 기능까지 되니까 지속도 더 이쁘게 오래 가고 뽀송하게 유지되는 느낌?
음. 음.
생각보다 그 허옇게 되는 느낌이 아니고 컬러 차이는 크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아, 이래서 유명템이었구나.
아, 나 유명템인데 왜 모르고 있었냐면.
<laughs> 의외로 헤라가 영업 안 하는 제품들 많은 것 같아요.
아, 제니가 안 들었나 보다.
근데 제니가 들고 나온 제품도 또 있어요.
아, 어, 있어?
어, 또 있어요.
오, 아, 스토리가 이어지네요.
어, <laughs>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음.
대본 없습니다. 오늘 처음 만났고요. 스크립트 없고요.
<laughs> 스크립트 없고요. 일부러 또 저희가 준비를 안 했죠.
어, 일부러 공유 안 했어요.
어, 놀라려고.
놀라려고. 연기, 어, 연기를 못하니까 즉흥적으로 보고, 아.
어, 세 번째로도 프라이머 제품이 나오는데 이렇게 수분 타입으로 된, 수분 베이스 타입으로 된 프라이머인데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된 에스쁘아 제품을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얘도 프라이머네? 어. 음.
그거를 공병 막 세 개 정도 쓸 정도로 인생템인데 걔가 지금 품절 사태예요.
음.
그래서 대체템을 찾다가 이 제품을 알게 됐는데 이렇게 피부에 발랐을 때 완전 수분 베이스 타입이에요.
어, 약간 탱글탱글하네?
음. 어, 탱글탱글하고 여기에 속에 보면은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발랐을 때 미세한 수분 알뱅, 알갱이들이 조금씩 들어있거든요.
음.
요거는 이제 피부 화장할 때 조금 한 한 개, 두 개씩 피부에 돌아다니긴 하는데 그걸 떠나서 피부에 이렇게 다 흡수가 된 다음에 얘가 마르면은 픽싱이 돼요.
음. 음. 음.
완전히 깔끔하게 묻어남 없을 정도로 매트하게 변해가지고 이 위에 파데나 쿠션 평소에 사용하시는 거 바르면은 유분기 평소에 나오는 거나 그 다음에 지속력 더럽게 무너지는 게 훨씬 덜한 느낌?
음. 더럽게.
<laughs> 아, 이런 말 쓰면 안 돼.
아니, 아니요.
어, 지저분하게.
아, 많이 써주세요. 아주 추잡스럽게 막 이렇게. 어, 근데 프라이머만 두 개잖아요.
어, 맞아요.
그럼 뭐가 더 좋아요?
아, 만약에 뽀송한 느낌으로 마무리되고 싶다 할 때는 가루 프라이머를 써주시면 좋고 매트하고 깔끔하게 좀 잡아주고 싶다 느낌.
음, 음.
그래서 저는 요거는 건성분들한테는 조금 힘드실 것 같고 지성이랑 중성분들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어. 어.
그래서 제시님은 건성이셔가지고 조금 <laughs> 냉정.
사요나라. 어, 저 칼.
<laughs> 지성한테도 좀 기름기를 싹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깔끔하게 슬슬 변하죠.
어.
한번 만져보세요.
음, 그러네요. 뽀송해졌어. 살성이 되게 뭔가 쫀쫀하신데요?
어, 맞아요. <laughs>
살성이는 뭔가 늘렁늘렁해서 약간 느낌이 달라.
나 살성이라는 단어 두, 요, 태어나서 두 번 들었어요.
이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첫 번째 누구예요?
그 컨설팅 해주시는 대표님.
아 그래요? 컨설턴트 업으로 바꿔야 되나? 어, 살성이 달라서 이런다니까?
그런가 봐요, 진짜. 어, 그러네. 음.
이제 퍼스널 컬러가 아니라 퍼스널 살성도 봐야 될 시- 이거 어떻게 알려드려?
어, 퍼스널 스킨. 이번에는 이제 또 그 제니가 아까 들었다는 써서.
아, 아 이건 알지. 이게 그냥 메인 제품이잖아요.
아, <laughs> 맞아요. 요즘에 헤라에서 엄청 메인으로 나오고 밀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혹시 써보셨어요, 제시님?
어. 아, 아니요. 맨날 랑콤만 써요.
랑콤 땡이돌?
응, 땡이돌.
땡이돌도 조금 건조하지 않으세요?
응, 건조해서 땡이돌이랑 땡클라리피크 섞어서 써요.
아,
저 맨날 바르는 재생크림이랑 하면은 궁합이 괜찮아.
재생크림이랑 괜찮겠다.
응, 응.
얘도 잘하면 그거랑 섞어 쓰시면 괜찮을 수도 있긴 하겠다.
어, 맞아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랑 랑콤 땡이돌을 섞어놓은 게 아마 헤라 실키파데 제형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음,
조금은 매트한 제형인데 피부 표현은 또 매트하지가 않아요.
음.
피부에서는 바르면은 좀 바르면서 보여드릴까?
음.
진짜 안 지워지네요.
아, 안 좋아.
진짜 안 지워지네요.
저 봐봐요. 안 좋아져.
<laughs> 이렇게 바르고 어, 커버를 좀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양은 조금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음, 되는 제품인데 어, 얘 가리고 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살짝 광이 아예 안 도는 타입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러네요.
응, 약간 은은하게 윤광이 도는 정도?
음,
기초 스킨케어 깔아주고 베이스 제품들 발라주고 실키파데 올라가면은 조금 더 속광이 뿜뿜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마무리는 매트한데 피부 표현 자체는 되게 이뻐 보이는 음, 그런 제품이고 흐르는 타입이고 얇은 제형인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얘가 묻어남이 아예 없는 제형으로 변해요.
음, 음,
제형감이 얇은데도 모공이랑 흉 커버가 되게 잘 되고 커버력이 높아요.
음, 음,
여름에 쓰시면은 더더 좋은 그런 좀 매트한 파데 제품이어가지고 요즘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파데여서 들고 왔습니다.
음.
메이크업 제품 나가는데요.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아, 이거 진짜 많이 나오던데.
오!
유튜버들 영상에.
아, 진짜요?
응.
성남 메이크업 샵에 가면은 이 제품이 항상 있는 거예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이렇게 딱 올라, <laughs> 올려져 있어가지고 어, 너무 이쁘다.
음, 음.
저걸 어디다 쓰지? 이러고 봤는데 애교살에 다들 쓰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애교살이랑 여기 코 진주 박을 때 막.
음, 진주랑 뭐 요런 데 눈 앞머리에 이제 좀 포인트 넣어줄 때 많이들 쓰는데 저도 이 제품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많이들 쓰시길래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애교살용으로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음.
얇은 브러쉬에다가 콕 찍어서 애교살에다가 이렇게 얇게 깔아주면은 다른 거 안 발라도 돼요. 하나만 발라도 진짜 빛이 오!
그러네.
오! 요렇게 들어요.
완전 빔이다, 빔.
어, 완전 빔이에요. 근데 입자 자체가 두껍지가 않다 보니까 많은 양을 올려도 과하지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빛을 빡 받는 그런 느낌?
음,
피부에 눈 애교살을 바르면 약간 옐로우 컬러가 조금 더 돌아요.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스킨 톤에 되게 잘 맞는 컬러여가지고 애교살용으로 진짜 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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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제품들? 그런 애들도 좋아하는데 얘가 더 밀착력이 좋아요.
음.
한번 바르면 좀 오랫동안.
비싸잖아, 더.
명품이 밀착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 뷰티는 아무래도 한국인을 잘 아는 사람들이 만들어서 색깔을 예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음.
우리한테 잘 맞는 색깔.
맞아. 어.
그러니까 외국은 그냥 색깔이 예뻐. 근데 요거는 좀 동서양 상관없이 어울릴 법한 그런.
오. 어. 여섯 번째입니다. 근데 어디 보고 계세요? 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저 여섯 번째, 여섯 번째.
<laughs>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매지컬 픽싱 마스카라 이 호 다크 브라운 컬러인데, 와, 얘는 진짜 아까 제시님 추천해주신 제품 중에 그 있었잖아요.
어, 네. 어,
걔만큼 안 지워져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laughs> 뭐 물놀이나 아니면 여름에 땀 진짜 많이 난다 할 때는 너무너무 좋은데 손등에 바르면서도 지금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음, 안 지워질까 봐.
<laughs> 안 지워져. 근데 대신 립앤아이 리무버 잘 지워지는 제품 쓰면은 너무 잘 지워지긴 하는데, 보통 우리가 쓰는 손 세안제나 아니면 퐁퐁 같은 거 써도 잘 안 지워질 정도로 워터프루프가 확실한 마스카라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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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른 다음에 오랜 시간 지나도 속눈썹이 컬링해놓은 게 처진다거나 그런 게 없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바르고 있으면은 그 주변 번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바르셔도 번짐 현상 조금 덜하게 쓸 수 있는 마스카라.
음, 파이버.
보이시죠?
음,
어, 맞아요. 이게 미세하게 되게 들어가 있어서 한 올 한 올, 응, 완전 연장이 깔끔하게 돼요.
그러네. 연장시켜주는. 음,
한 올 한 올 <laughs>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컬링이 돼가지고 이걸 여러분 속눈썹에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형 속눈썹 요즘에 연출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런 거 해줄 때 되게 꿀템입니다. 여름에 사용하면은 지속력 짱짱 마스카라.
근데 손등 난리 났어, 지금.
어, 그러네. 그 다음에는 삶의 질을 좀 높여주는 아이들을 들고 왔는데요.
음,
얘는 뭉탱이 이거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예쁘다, 패키지.
음, 패키지 예쁘죠? 이건 콜라보에서 특별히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라덴스. 아, 이거 진짜 여기서는 혀 클리너랑 치약 이 조합 완전 추천드려요, 진짜.
라덴스.
혀 클리너 이거 써보셨어요, 제시님?
어, 가끔 써요.
어, 이거 아세요?
그냥, 아니, 그냥 혀 클리너로.
혀 클리너 요렇게 된 거 써보신 적 있으세요? 박박 긁어줘요. <laughs> 약간 실리콘 같은 느낌인데 약간 단단해요, 뭐가.
그,
이렇게 다 이빨 닦고 마지막에 혀를 이렇게 닦잖아요.
음,
근데 혀 닦을 때 거품이 들어가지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할 때 많았는데, 그냥 거품 안 묻은 상태로 어차피 양치 다 했으니까 입에 거품이 있잖아요, 이빨에.
음, 음, 음.
그 상태에서 마지막으로만 혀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은 싹 여기에 긁어져 나와가지고 <laughs> 아, 이러고
음. 어, 맞- 맞아, 맞아, 맞아. 하얀 국물들.
어, 자료화면 없습니다. 완전 깔끔하게 제거가 돼서 이거 안 쓰면 이제 좀 양치가 어, 좀 찝찝할 정도로 어, 좀 딱 그거예요.
어, 화장실 가서 휴지 안 닦은 느낌인 거야.
치약도 너무 좋아요, 여기가. 아마 숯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오, 까만 거 써본.
까만 치약이야? 춘장을 바르는 느낌인데?
오, 엄청 검은데 이빨에 바를 때는 약간 투명한 느낌으로 변하거든요?
아, 어, 음, 신기하네.
맑은 느낌? 숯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양치하는 동안 그 입 안에 찌꺼기들을 싹 훔, 훔쳐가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숯이 원래 이렇게 빨아들이는 습성이 있잖아요.
빨아가주는? 어. 맞아요. 그래서 응, 응, 맞, 어, 어, 약간, 어, 붙어있어.
약간 근데 거머리 색깔 같기도 해요. 빨아들이네. 어, <laughs> 이거 걔네랑 콜라보했네.
어. 뭐요?
햄버거집 다운타우너.
어, 맞아요. 다운타운은 맞아요.
음, 패키지 보고 알았어.
음.
얘 곰돌이 파란색. 안에를 열었는데 이 스트라이프 패턴 이렇게 나오네.
어, 이게 거기 좀 약간 시그니처예요?
네, 거기 브랜딩.
요거는
모퉁이만 보여줘도 알아요.
제시님 한번 써보시라고 한번 들어갔습니다.
어? 아, 서로 물물 교환했네 오늘.
어. <laughs> 아까 저도, 저도 제시님한테 받은 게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오.
<laughs>
내가 더 비싼 거 받은 것 같은데?
유일한 헤어 제품 나오는데요.
어.
쏘내추럴의 파우더 포룸 올데이 세팅 헤어 픽서 제품인데, 원래 쏘내추럴이 얼굴 픽서로 조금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헤어 픽서 나와가지고 요것도 써봤거든요.
음.
어, 보통 우리가 스프레이 쓸 때 좀 단점이 딱딱한 느낌 때문에 좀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경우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얘는 스프레이만큼 딱딱하진 않고 좀 적당하게 꼬독하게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촉촉하게 뿌려지는데 마르면은 적당하게 좀 꼬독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타입이라 오늘 머리 한 것처럼 잔머리 이런 거 해줄 때 그냥 이렇게 잡아주고 응, 싹 한번 잡아줘요.
음. 음. 음, 음. 아, 응, 응. 하고 이렇게 싹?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한 올 한 올 묻혀주는 거를 미용실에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뭔지 아시죠?
저도 배워왔는데.
어, 어, 뭔지 아시죠? 이렇게. 응.
근데 제가 봤을 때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선생님 손을 잘라와야 돼.
그건 그 다음으로는 마스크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음. 어, 마스크네.
이거 시노텍스 써보셨어요?
아니요. 저 하나 꽂히면은 다른 거 안 사요.
응. 응.
그래서 미마?
지금 어디 거 쓰세요? 미마? 오.
미마 국대 마스크.
이거는 제가 이렇게 컬러 마스크가 요즘에 많이 보이고 이뻐가지고 어, 처음에는 참존 제품을 써서 그 약간 핏 이쁘게 된 거.
음. 어, 써봤어요.
어.
썼는데 저는 사이즈가 좀 애매하게 안 맞아가지고 안녕했어.
어. 아. <laughs> 사연아.
다 반품, 반품.
핏은 되게 이뻐요. 얼굴에 쫙 붙어서 뭔가 V라인처럼 해주는 핏은 이쁜데 약간 그 질감이 피부에 닿았을 때 좀 화장이 잘 지워지고 좀 따가운 느낌이 저한테는 살짝 있더라고요.
음. 아. 제- 제가 쓰는 것도 약간 이런 식.
음. 끈 요렇게 된 거?
어, 예.
이게 되게 편하지 않아요?
안 아파요.
어.
확실히 안 아파.
진짜 안 아프고 가볍고 컬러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베이지가 좀 제 피부톤에 잘 맞더라고요.
베이지.
또 가을 뮤트 퍼스널 컬러여가지고 뭔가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평소 쓰는 마스크보다 확실히 새부리형이니까 뭔가 핏도 잘 잡아주고 마스크 속에 묻어남이 덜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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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쿠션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덟 시간 동안 마스크 착용하고 테스트하는 거 많이 하거든요.
아, 진짜요? 힘들겠다. 뷰티 유튜버 극한 직업이다.
<laughs> 진짜 여덟 시간 쓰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아니, 집에 오면은 브라도 벗어 던지는 마당에 마스크를 왜 쓰고 있어요?
대신 그건 하죠. 벗었다 꼈다 벗었다 꼈다.
아,
그럴 때 좀 현타가 좀 오는 게 마스크에 묻어남이 너무 많이 있으면은 나가서도 어 뭔가 이렇게 보, 보여주기가 <laughs> 어 뭔가 쿠션 리뷰하는 사람이 저런 거 뭔가 묻어남이 맞나?
어. 어?
이럴 때가 많은데 요거는 마스크에 묻어놔도 그렇게 티가 잘 안 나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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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 재질이 뭔가를 좀 흡수하는 것 같아요. 살짝 유분기를. 어.
음,
묻어놔도 여기에서 뭔가 흡수를 좀 음, 이렇게 흩어주는 그런 느낌?
음. 아니,
텐션이 갑자기 확 줄어들어.
나 갑자기 배고파서
제 거 처음에 찍은 거 보면은 텐션이 진짜 높거든요. <laughs> 들이 점점 갈수록 니지 느낌으로 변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한몫하는 것 같아. 엉덩이가 아파요.
아,
엉덩이를 떼고 이렇게 해야겠다.
네, 마지막은 향수 준비했습니다.
겐조.
겐조 겐조. 이건 뭐 워낙 유명템이어가지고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향수에 조금 늦게 입문한 편이라 올해 향수 구매한 것만 한 스무 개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음.
이 제품은 저같이 좀 땀이 많으신 분들, 체취가 좀 평소에 느꼈을 때 나는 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이 여름에 쓰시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어, 파우더리한 향도 나고 플로럴한 향이 같이 나는데 파우더리한 향이 더 강해요.
어, 그러네.
응. 그리고 잔향이 되게 오래가는 편이고.
<laughs> 알코올 날라간 다음에 잠깐만.
음, 그 헤어 제품 써주신 게 향이 진짜 진하다.
어.
음.
아.
음, 파우더리한 느낌이 강해요.
음, 그러네요.
어, 약간 가벼운 느낌이기도 해서 이십 대 초중반 분들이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여름에 추천하는 이유가 음, 괜찮죠?
음. 음. 괜찮다. 가벼워, 가벼워.
음, 맞아요. 가벼워요. 되게 산뜻하고 이게 체취랑 섞였을 때 쩐내가 안, 난, 안 난다고 해야 될까요?
아.
여름 향수로 너무너무 좋다. <laughs> 빨리 엉덩이 베기시죠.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저희 끝났어요.
아니, 아니, 아니.
끝났어요. 좌식이어가지고 여기가.
아니, 이 테이블, <laughs> 이 테이블 때문에 그렇지 뭐. 원래 잠깐.
<laughs> 그래서 잔향도 오래 가고요.
텐션 끌어올려!
<laughs> 네, 여름에 쓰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열 가지 끝!
<laughs> 열 개 중에서 한 육 번부터 텐션 내려간 것 같아.
네. 안 돼! 안 돼!
텐션이 높은 걸 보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채널에.
<laughs> 아, 네, follow my channel.
어.
네.
<laughs> 갑자기 우리 솟았어.
<laughs> 어.
이거 엉덩이 베겨가지고 일어났어.
먹을 생각에 또 갑자기 텐션이 올라가네요.
인씨님 채널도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한 거 맞을까요? <laughs> 이탈하지 말라고. <laughs> 엉덩이 베겨가면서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랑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